안녕하세요, 이인철 변호사입니다. 아, 오늘도 제가 이제 좋아하는 제 절친 베스트 프렌드랑 아, 이런저런 얘기 나눌 건데 오늘은 좀 가벼운 얘기 좀 하죠.
어, 왜, 왜,
예, 오늘 말 놓을까? <laughs> 아, 오늘 말 말 놓을까?
그럴까?
자, 오늘 한번 말 놓는 친구니까 아, 말 놓는 어, 그렇게 친하게 한번 해볼게요. 어, 오늘 몸 좋아졌는데 에, 어떻게 건강관리 좀 잘하고 있어?
그래서 뭐 평소와 같이 틈이 날 때마다 운동을 하고 지금도 꾸준히 뭐 주말이나 뭐 가끔 짬이 날 때마다 사실 뭐 사무실에도 뭐 아령 조그만한 거 갖다 놓고.
어, 계속 계속 짐은 계속 다니고? 어, 어, 어. 근데 이게 굉장히 이거, 이거 봐, 체격이 장난 아닌데 거의 아놀드 슈와제네거급이야. 이거 봐, 장난 아니야. <laughs> 한번 근육 좀 한번 보여주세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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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도. <laughs> 와, 장난 아니야.
그렇죠.
근데 놀라운 게 이 친구의 체격이 옛날에는 저 같았다고요. 근데 빼빼 말랐다고 하는데 사실이에요?
옛날에 그랬던 적 있죠.
옛날에?
어, 옛날에 그랬던 적 있지.
어.
왜냐면 그때는 아 이제 무릎이 아파서 의사가 이제 체중을 좀 줄여라.
음. 음.
그래서 아주 독한 마음을 먹고 한 사 개월 만에 이십몇 킬로를 뺐지.
음. 와. 그러다 다시 이렇게 그지?
이제 다시 이제 좀 무릎이 좀 완치가 되고 치료가 된 다음에 다시 이제 운동을 해서 이제 몸을 또 건강하게 만든.
어. 음. 음. 음, 음. 근데 그럼 어떻게 이렇게 몸이 좋아지기, 아니, 이거 장난 아닌데, 어? 이게 타고나는 거야? 아니면은 뭐 본인이 열심히 노력을 해서 한 거야?
아니지. 이게 타고나는 거는 없고 무조건 노력이지 뭐.
음.
무조건 노력.
어떻게? 구체적으로.
구체적으로는 아 제일 좋은 건 시간을 정해서 내가 일주일에 뭐 세 번이면 세 번, 아니면 두 번이면 두 번, 난 꼭 한 시간 이상 운동을 하겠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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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시간 이상.
뭐 이렇게 하는 게 제일 좋긴 하지만 뭐 살다 보면은 바쁘고 정신없고 뭐 이런 점들이 있으니까 짬이 날 때마다 틈틈이 운동하는 게 그게 이제 가장 큰 비결인 것 같아요.
음. 그렇지, 그렇지. 음. 그럼 운동하면은 이제 주로 근력 운동을 해?
근력 운동도 하고 뭐 유산소 운동을 하기도 하고.
음. 유산소도 하고. 어.
그러니까 예를 들면 뭐 일부러 점심 먹으러 멀리 걸어가기도 하고 가끔은 그죠.
음. 어. 생활 속의 운동이구나.
일부러 뭐 엘리베이터 안 타고 걸어갈 때도 있고.
음.
그러니까 내가 시간이 나거나 뭐 짬이 날 때 틈틈이 하는 게 제일 중요한 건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꾸준히 하는 겁니다.
음. 음. 꾸준히 일관적으로.
꾸준히 하는 겁니다.
어.
하루아침에 이루어지는 건 로또밖에 없습니다.
음, 맞습니다.
꾸준히 계속하면 언젠가는 내가 목표한 그런 수준으로 운동 능력들이 다 갈 수 있으니까.
음. 음. 우리 여성분들도 이제 건강관리 관심 많으시고 또 다이어트에 관심 많은데 여성분들에게 그런 좋은 어, 그 몸매를 유지할 수 있는 비법 같은 거 알고 있어요?
아, 여성분들한테 제일 좋은 거는 아, 일명 스쿼트라고 하죠.
스쿼트.
스쿼트라고 하죠.
음.
그거 하나만 잘하셔도 스쿼트만 열심히 매일 조금씩이라도 계속 하시면 금방 좋아집니다.
스쿼트만 잘해도. 어. 어.
왜냐면 이제 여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근육이 많이 안, 붙, 안 붙잖아.
음. 음.
왜냐면 이게 호르몬 자체가 다르니까. 그래서 스쿼트를 열심히 하게 되면 다리 라인도 이뻐지고 뭐 힙 라인, 허리 라인, 등 라인이 다 이뻐지기 때문에 틈나는 대로 뭐 티비를 보면서 뭐 드라마를 보면서 뭐 아니면 예능 프로를 보면서 틈틈이 틈틈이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 거죠.
근데 살을 빼려는 사람도 좋은데 나 같은 경우는 또 살을 찌고 싶거든. 음. 근데 나도 운동 열심히 하거든. 거의 매일 하는데 뭐 근육은 나름대로 붙어. 어. 근데 좀 살이 좀 통통하게 붙으면서 근육이 붙는 방법이 있을까?
그거는 무조건 칼로리의 법칙.
칼로리.
In and out.
아, 많이 먹, 많이 먹으라고.
많이 먹어요. 살이 찌고 싶으신 분들은 아, 아이스크림이 됐든 뭐 슈크림이 됐든
응. 그게 건강에 안 좋잖아.
그래도 일단 찐 다음에 뺀, 빼는 게 찌고 빼야 돼.
응. 아, 일단 찌고 빼라. 음.
왜냐면 내가 건강한 음식을 먹으면서 살이나 근육이 붙기는 불가능해요.
음. 음.
그래서 예를 들면 샐러드가 있고 피자가 있다.
음.
피자를 드셔야죠.
피자를. 일단 살이 많이 쪄.
피자를 먹어야 돼요.
어.
그래서 내 몸이 어느 정도 커지고 난 다음에 내가 가장 건강한 컨디션의 몸무게로 조절을 해요.
음. 오케이.
예를 들면 팔십오 킬로그램까지 찌운 다음에 확 찌운 다음에 팔십 킬로그램로 줄이면 굉장히 몸이 이쁘죠.
음. 그럼 빼면서 근육을 만들면서 빼라는 거지?
정답.
오케이.
일단 in and out 법칙입니다. 많이 먹어요.
많이 먹고 빼라.
많이 먹어요. 칼로리가 높은 걸로.
알겠습니다. 오늘은 건강정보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뵐게요.